우째먹고 가야 될까 말아야 될까 한 놈만 안 딸려오죠. 저거하고 할까 말까. 여러분들이 박수 치면 한 팀 더 하고 오라 하면 집에 갑니다. 으라 시를 줘라 임마. 아차! 시비를 걸었어요.
예, 뿔치기를 잘하는 예, 장수입니다.
시비를.
이 소는 좀 대조적입니다. 예, 그 대호는 그 방어력이 아주 뛰어나고 장수는 공격력이 뛰어난데 일단 지구력은 월등히 대호가 좀 앞섭니다.
소가 지금 왜 저렇게 안 싸우고 있을까요? 여러분들이 박수 칠 예산 안 하고 춥다고 딱 있거든. 말로 싸우겠네.
자, 서서히 눈치를 살피고 있는 두 마리의 싸움소. 예,
자, 소 두 마리에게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싸우기 싫으면 집에 가세요. 우리도 퇴근하랍니다.
예, 장수가 또 뿔치기를 할까요?
자, 밑에 담배 태우시는 분, 담배 꺼주세요. 담배. 소상 얘기 하나 담배 태우시는 분, 그 지금 옷장에 계시는 분 뒤로 다 나가주세요. 예. 이것들이 이리 오래 있으면 우리가 집에 늦게 가는데, 고만 집에 가면 우리도 집에 가는데. 자, 이거는 조련사들이 알아서 합니다. 남노 집에 가고 싶는데 춥는데.
예, 대호는 뭐 최근에 그 핵하고 싸웠는데 그때 잘 싸워놓고 핵한테 부지부지하게 빠져가지고 진 적이 있습니다.
자, 관중 여러분들은 내려오실 때 쓰레기는 딱 챙겨 내려오세요. 지금 우리 여기 청소하시는 친구가 한 명밖에 없습니다. 좀 도와주십시오. 고만 세리 주고 아프고 도망가고 하면 끝날까 이거? 요래가 있으면 또 집에 또 못 간다 오늘.
대호는 뭐 싸움을 저렇게 하는 소는 아닌데요. 오늘 뭔가 이, 이 장수, 장수 이거 뿔치기를 의식을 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장수가 조금 이상합니다. 소가 싸우는 거는 귀신같이 압니다. 귀신같이.
참 미치겠네. 오늘 마지막 경기 와 이라노. 고마 한 마리 집에 가면 우리도 집에 갔긴데.
예, 이제 기온이 좀 떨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붙지 마라.
예, 뿔치기에 예, 장수, 예, 끈기에 대호입니다. 아, 이제 열이 났습니다.
알아차 밀고 돌려 돌려 가자. 그만 가면 되긴데. 가면 되긴데 말아붙었고.
뭐 장수는 뭐 그렇게 오래까지 싸운 소는 아닙니다.
어? 저희들이 이제 중계를 하기 전에 마이크 한 오 분 가붙지 이 코고 지금 경기를 시작했는데 모릅니다 이제. 아, 자, 손 조심하세요. 자, 손 조심하세요. 도망갈 때 다리 잡아주고.
어, 장수가 계속 공격을 퍼붓고 있습니다.
자, 대호는 모가지 딱 들어놓고 장수는 밑에서 파고들고 쇠가빠지 싸우는데 관중들은 박수 안 치고.
예, 대호는 저렇게 그 목을 항상 잘 주면서 경기를 진행합니다. 잘 빠져나오죠. 대호는 방어 능력이 아주 뛰어납니다.
뭐야? 저 홍문위에 그 소방대 두 분 그, 그 내려앉습니다. 이 땡기세요. 몸도 예비도 안 한 분들이 그거 안에 두 분이 서가지고 위험하거든. 덩치는 산만한 사람들이.
야, 이제 대호가 뿔치기를 합니다.
우리 소상 경기장을 진짜 예쁘게 곤지 주신 분 지금 요 가족석 앞에 저 꽁지머리 하신 분 저분이 진짜 고생하고 잘 곤지 주셨는데 저분한테 박수 한번 주십시오. 저, 저분. 손 한번 들고, 손 한번 들고, 손 한번 들고. 생명 들어보야지. 안 들어봤는 게 알 수가 있어. 어, 어, 어가 아니라 박수로 쳐야 돼. 어, 어가 아니고.
장수와 예, 대호 이 두 마리가 또 공교롭게도 라송하고 했는데요. 그 대호는 라송하고 이십육 분 만에 졌고 장수는 어, 그 라송한테 십오 분 만에 졌습니다. 두 마리 다 공교롭게 라송하고 붙은 또 경험이 있습니다. 아, 장수가 머리를 밑으로 넣으면서 또 들치기를 할까요? 아,
알아차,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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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간다, 가자, 못 간다. 대호 목을 딱 걸어놓고 못 간다. 가자, 못 간다, 가자, 가자, 가자. 박수 한번 주이소. 참 잘한다.
하여튼 오늘 오후 경기는 즐겁습니다.
자, 장수가,
아, 이 목맞대기 합니다. 대호가요.
야, 대호가 지금 쉬죠?
예, 대호는 지금 갈 마음이 없어요.
해봐라, 해봐라. 니 맘대로 한번 해봐라. 야, 해봐. 잘한대. 금방 그거 해봐라. 목을 딱 걸쳐놓고 장수보고 힘을 빼게 하고 있습니다. 소삼이 이리 재밌는데 우지리 박수 안 치노, 박수 안 치노. 그렇게도 박수 안 치노, 그렇게도. 우리 이열부 회장은 박수 한 번도 안 치노. <laughs> 참, 이 행사를 위해 정말 이, 이 소싸움을 하려고 정말 우리 이열부 회장 고생하셨습니다. 예, 제 오른쪽에 있는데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예. 오, 장수봉, 장수 눈 한번 세이. 이야, 참 두 마리 다 지금 살아있네. 또 대호 걸쳤다. 장수는 업고 달려야 되고.
저 대호가 자신이 없는 게 아니고요. 자신이 있다는 거예요.
참. 으라차, 장수. 야, 장수 진짜 참 고생합니다, 지금. 대호는 시행하면서 목에 떡 걸친 놨다가 대가리 들고 놨다 대가리 들고.
예, 공격을 그 장수가 세게 하는 것 같지만 대호가 지금 작전이에요.
이야, 대호 오늘 머리 좋네. 장수가 밀면 살 올라타겠네.
예, 일종의 그 힘 빼기 작전입니다.
지금 몇 분 했죠? 시간 체크.
예.
모릅니다. 그죠?
아, 저, 잠깐만요.
넘어갈게요. 잠깐만요. 한 칠 분 정도 했네요.
예, 맞습니다. 칠 분 지났어요.
칠 분. 예.
예, 정확합니다.
칠 분 정도 이 싸움소들이 지금 진행되고 있는데 저희들은 오 분을 봤는데 십 분 보죠. 그렇죠. 저는 돌리라, 돌리라, 이마. 돌리라. 한 바퀴만 더 돌리면 집에 가는데 한 바퀴만 더 돌리지. 오늘 여기서 근무하러 와가 두 사람 지금 농 뒤지고 농 뒤지고 백원장한테 전화합니다. 지금 농 뒤지고.
장수가 그 초반에 뿔치기를 하다가 이제는 뭐 계속 그 머리를 밑으로 넣으면서 밀고 있습니다. 이제 저렇게 하면 사실 뭐 장수는 힘이 많이 빠져요.
<laughs> 오늘 싸움이 특이합니다.
대호는 원래 저 목을 저렇게 주면서 시간을 질질 끄는 지연 진술, 전술을 하고 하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해봐라, 해봐라. 니 맘대로 해봐. 힘 빠질 때까지 보자. 해봐라. 그래, 밀어라, 밀어라, 밀어라. 그래, 해봐라. 살 돌고 시급한다. 여기도 뭐 시급한다. 자, 여기서 일 미터 밀면 장수가 이깁니다. 일 미터만.
아, 대호도, 대호도 이러다가 큰 코 다쳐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어머!
큰 코 다쳐요.
이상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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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하다. 아니다.
<laughs> 정말 특이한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대호가 조금 전에 위험하다 공개네. 니 소 잘못 봤다 딱 하네. 야,
지금, 지금 뭐, 대호, 대호는 거의 뭐 방어에 지금 급급하고 있어요.
조련사들 집에, 집에 안 갈기가 대충 묻히라. 뭘 세죠? 만일에 계속 이리 올 사람 너 둘이 싸움 붙인다. 이 씨름을 다. 지금 이 경기를 마쳐야, 빨리 마쳐야 통닭을 따뜻한 거 먹고 <laughs> 늦게 마치면 통닭을 식은 거 먹게 됩니다. <laughs> 또 시작, 또 시작.
참, 장수도 머리 아프겠습니다. 대호가 너무 애를 많이 먹어요.
오늘 정말 참 경기 한 경기 한 경기가 소중한 경기입니다.
아, 이제 뭐 두 마리 다 약간 힘이 빠진 듯.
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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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차. 또 해봐라. 니 아까 잘하대. 또 해봐라, 해봐라. 그래, 해봐라.
대호는 뭐 약간 그 지금 얕보는 그런 그 경향이에요. 그러다 큰 코 다쳐요.
시급합니다. 시급. 지금 장수 만만한 수 아닙니다. 자, 근데 대호가 호흡도 많이 왔어요. 장수도.
예, 나이는 그 장수가 한, 한 여덟 살, 대호는 다섯 살, 장수가 훨씬 형입니다.
그렇게 업어준다, 이거.
몸무게는 뭐 한 팔백 킬로그램 거의 비슷할 겁니다.
<laughs> 내일 우리 제기동 주심 내일도 고매 구울 거죠? 예, 고매 좀 구우십시오. 아, 맛있어.
전혀 오늘 대호는 뭐 아예 공격이 없어요.
안효준 주심, 그 투망을 딱 쳐서 한번. <laughs> 왜냐면요, 사실 어제도 신문기자님들하고 거리두기 안 하고 붙어있다고 난리가 났습니다, 저녁에. 그 이제 가족석은 붙어도 된다는 인정이 되고, 이게 우리 우주님들은 떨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렇게 뭐 듣기 싫은 소리를 자꾸 합니다. 자, 소 두 마리에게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제발 두 마리 중 한 마리만 빨리 집에 좀 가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도 집에 가게.
하여튼 대호는 오늘 특이한 싸움을 합니다. 대호는 지금 뭐 공격할 의지가 별로 없어요.
지금 여기서 딱 보면 장수가 힘을 얼마나 쓰는가 똥구멍이 방방합니다. 지금 자세히 한번 보세요. 사실 몇 년 전만 해도 소싸움 경기장 오면 소고기국도 있고 돼지국도 있고 막 이렇게 잔치도 하고 소주도 한 잔 먹고 친구야 사고 했는데, 이 코로나 때문에 저희 우주들도 충무김밥 한 개, 컵라면 하나 먹고 지금 이렇게 하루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먹을 게 없더라도 이해해 주시고, 자, 어쩔 수 없는 이 일구 코로나 때문에 모든 걸 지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나마, 그나마 이 소싸움 경기를 할 수 있다는 게 참 다행스럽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우리 진주 투협회 임원진들이 다 회원들이 정말 열심히 준비해서 여러분들에게 볼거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거 끝나고 가려고 하면 내일 갈지 모레 갈지 아무도 모릅니다. 예, 되도록이면 빨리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예, 끝나고 갈지. 저 그런 소리 합니다. 소싸움 경기 보러 오늘 몇 경기 합니까? 열세 경기 합니다. 몇 시에 시작합니까? 열한 시에 시작을 합니다. 마치는 시간이 몇 시입니까? 물어보면 내가 답이 소 스물세 마리한테 다 물어보고 합니다. 몇 시에 합니까?
예, 두 마리 만난 시간 예, 십사 분 흐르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하면 삼십 분 무승부 갈까요?
성투한 소리 좀 하지 마라. 자, 십 분 넘었죠?
예, 십사 분 지났습니다.
야,
사실 뭐 대호는 그렇게 힘을 많이 안 썼어요. 그냥 뭐 쭉 그 목만 주고 있었죠.
어저께인가요? 한 사람이 또 나가다가 마침 나가다가 소싸움이 재미없다고 하길래 왜 재미가 없어? 했더니 마지막 경기 칠 분인가 남겨두고 들어왔대요. 칠 분 보고 뭘 재밌다고 하는 거야. 참네.
오늘 뭐 장수도 좀 뭐 힘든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뭐 장수가 뿔치기는 뭐 안 하고요. 계속 그 밑으로 파고 있는데 대호는 뭔가 오늘 어, 싸울 의지가 좀 약해요.
참, 음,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은 직업이, 대한민국 직업이 여러 수만 가지입니다. 이 동물이 퇴근을 시켜주는 저희들밖에 없습니다. 동물이, 동물이 빨리 마쳐야 저희들이 퇴근이 됩니다. 어른
아, 뭐 지금 한 십오 분 이상 싸우면 지금 호흡이 거칠어질 때가 됐는데 대호가 힘을 좀 안 받아주니까 어, 호흡은 별로 오질 않고 있습니다.
또 이제 쉬어가면서 싸우네. 개인이 니가 삼십 분 이야기해 삼십 분씩 맞춘다 이거 두 마리가. 참말로.
소는 뭐 사실 그 전혀 사람 말 듣지 않습니다.
어른 가자 가자. 하 배는 고프고 배에서 꼬락꼬락 삭고 손은 오래 싸우고 날씨는 추워지고 목은 아프고 관중은 박수 안 치고 손은 열이 나고 어찌해야 되노? 다같이 함성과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하여튼 뭐 장수는 이십 분을 넘는 경기가 없었는데 오늘 기록을 세울까요?
저리 싸우면 한 놈 걸치고 있지, 한 놈 대가리 밑에 박고 있지. 뭐 힘이 들겠네. 에? 형님 대화한다고 심판장인데 빨리 좀 마치기 자꾸 오래 가거든. 정말 우리 심판들 아침 열한 시부터 그리고 우리 조련사들 소싸움 붙인다고 정말 고생하시는 우리 안에 계신 네 분에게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예.
하여튼 대호는 그 주둥이 밑이 좀 건, 건지러운가 봐요. 자꾸 그쪽을 그, 어, 장수 머리 위에 그 대고 있습니다.
고막 소 둘이
예, 두 마리 만난 시간 예, 십팔 분 지나고 있습니다.
아, 이거 오늘 또 무승부 간단 말 나는데 그만 세리 주고 맞았나면 아야 보고 도망가면 끄다이가 뭐 때문에 저리 오래 싸우네. 지금 한번 보세요. 대호의 코에는 코걸이가 십주로 되어 있습니다. 좀 비싼 걸로. 또 한 마리는 노끈으로 되어 있습니다. 저기 한 개, 코걸이 한 개가 이만 한 오천 원 정도 합니다. 형편이 되면 좋은 거 차고, 형편이 안 되면 꼬마 나이롱 저 걸고 그리 사는 겁니다. 지금 나가 몇 살인데 벌써 간다는 거 다 보고 가 있어. 다 보고 가 있어. 가면 안 끼고 퇴근 시간 여섯 시 아닙니까? 이리 올라오세요. 이리 올라와서 가면 안 끼고 그거 가나 이거 가나 월급은 똑같는데. 뭐. 나도 병원 생활 한 이십 년 해봤지만은 밖에서 아무리 홍보를 하고 대입봐도 원장이 몰라. 내 안다. 저도 이 한인마을에서 한 이십 년 근무를 했는데 홍보과장으로 부장까지 하다 나왔는데 정말 병원 생활이 정말 어렵습니다. 정말 바깥에 이게 하러 다니시는 분들이 정말 고생 많죠. 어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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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에 가자. 춥다 배고프다 가자.
예, 대호가 전혀 공격을 안 하니까 이 뭐 장수도 이제 실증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아.
알았죠. 관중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경기 마무리하고 내일 열한 시에 더 멋지고 재미.